방이 두 개였어요, 사실.
아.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자는 공간을 해서 커튼을 치면 커튼이 이제 벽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여기서 한 방처럼 구분도 되고 아이들한테는 아주 편안한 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서언아, 서준아, 일로 와봐.
드디어, 드디어.
서언아, 서준아, 일로 와봐.
아, 이 음악 뭐야?
네, 이제 8살이 됐어요. 서언이, 서준이.
안녕하세요.
와, 엄청 컸어요.
배꼽, 선, 공수, 공수.
Dur, dur être bébé.
생후 8개월부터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나와서 국민 쌍둥이로 큰 사랑을 받았던 서언이, 서준이 벌써 8살이 됐습니다.
<laughs> 와, 늠름한데요, 이제.
우와, 엄청 컸네요, 진짜.
Dur, dur être bébé.
늠름하다고요? 여기가 서언이, 서준이 자는 방이에요?
나 아빠잖아.
누가요?
응, 아빠.
아빠가 왜 리포터
제가요?
네.
놀이를 하고 있는지 의아한 것 같아요.
아빠랑 많이 닮았죠.
아빠잖아.
근데 여기서 서언이, 서준이 진짜로 자요, 안 자요?
앉아요.
왜 안 자요?
무서워. 엄마, 아빠.
아.
엄마, 아빠도 둘만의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더 좁아지잖아요.
뭐라고요?
더
<laughs>
뭐라고요?
좁아지잖아요.
더 좁아지잖아요?
네.
장난꾸러기인가요?
그게 좋아요?
네.
아, 서언아, 서언이 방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여기는 침대고요.
여기는 침대고요. 이렇게 서언이 소개.
여기는 침대고요. 여기는 책장이고요.
아, 근데 방의 색감이 참 예쁘네요.
여기는 옷 입는 곳이고요. 저기는 책장이에요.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고마워.
가도 돼?
응?
가도 돼?
응, 가서 레고 만들어. 안녕히 계세요 하고.
벌써 지쳤네, 방송이.
안녕히 계세요.
아, 귀여워.
다시 한번 서준이 충성 해야지.
빵빵.
오!
뭐라고?
충성.
여전히 개그감이 넘치는 서준이 장난꾸러기예요. 아직 노는 게 제일 좋은 8살 쌍둥이입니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